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투비 새 미니 앨범 BTODAY의 타이틀곡 LOVE TODAY 뮤직비디오 리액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틀 전에 이츠라이브 방청을 가가지고 미리 들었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았고 특히 그 떼창 부분이 진짜 역대급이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때 너무 넋놓고 봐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요. 오늘 뮤비 보면서 한번 제대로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비 온다.
눈부신 그때의 우리 돌아갈 수 있을까?
오! 와, 너무 아련해.
I see the sunrise breaking through the dark.
약간 화장품 광고 같은데?
애써 숨짓던 수많은 시간과 외로움만이 남겨진 거리. But I know the truth.
약간 봄날의 기억 같아.
Let's turn the page, rewrite the lines tonight.
와, 대박인데?
조각난 별빛이 나 왜 난 투성인 건지.
Where you at?
손을 높이 뻗어봤자 휑한 바람만 스치우다.
오, 이거 너무 좋은데, 노래가?
불안해져 반복혀도 내일을 꿈꾸고 싶어. 내 이름 한 번 저 하늘에 걸어둘래.
으, 와.
I think I'm not too late. Yeah, I think I'm not too late. 부딪혀봐 all the way.
아, 나 이 부분 너무 좋아. Everybody love you. 아니, 무슨 약간 숲속에 사는 사람들 같아.
걸어가요 그대로 빛이 보일 때까지.
미쳤다, 진짜로. 어! 어!
눈부신 그때의 우리 어디쯤에 있을까?
되게 자연이 많이 나오네. 꽃이랑 뭐 나뭇잎이랑.
어떤 하루 끝에 무너져 내릴 만큼 슬플 땐 조금은 쉬어가도 돼.
되게 청순하다.
다른 무엇보다도 너를 믿길. Time to shine. 눈부실 만큼 빛나는 모든 날.
야, 코디가 잘했네.
Yeah. Feels like I'm stuck in the dark, all alone and I've lost my spark. But everyone's got their own battles we know nothing about. So just keep moving forward, soldier, that's in order. Don't backtrack, I'm not gonna fall back, no.
이거 나중에 한국어 가사로 번역을 해봐야겠네.
No river mirror, I just need a breather. It's okay to take a break, it's okay. Yeah, little mind clearer. Let's go. I just need to find the light. Find the light! Yeah, I think I'ma be alright.
아, 이거 무대도 너무 궁금한데? 안무 있을 것 같아. 안무 있겠죠? 안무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좋은데 노래? 이거 완전 떼창 부분이죠. 콘서트인데 무조건 이거 응원법이다. 와, 아니 너무 잘 어울리는데?
눈부신 그때의 우리 이대로도 충분해.
와, 일단 박수. 일단 박수. 미쳤다. 아니, 와, 아니 제가 트위터에서 봤는데 오늘이 24계절기 중에 개구리가 뭐였더라? <laughs> 개구리가 잠에서 깨는 절기래요. 그래서 뭔가 비투비가 컴백하면서 이제 봄이 시작되는 약간 앨범 분위기랑 연결되는 것 같아가지고 와, 대박이네. 와, 진짜 이렇게 노래를 들으니까 이제 봄이 오는 게 실감나네요. 비록 오늘은 너무 춥긴 추웠지만 이제 다음 주면 엄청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때 이 노래를 들으면 완전 짱일 것 같아요. 진짜 천재 작곡가, 천재 작사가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하나의 명곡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록곡도 한번 들어볼까요? 수록곡인 Say Yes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이 전주가 진짜 거기서 들었을 때 와, 무슨 되게 자연에 온 것 같은 느낌? 되게 통통 튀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되게 싱그러운 느낌?
아무 예고 없이 내게 스며든 그날
완전 어디 드라이브 할 때 들으면 완전 딱 좋을 것 같은 느낌?
따뜻한 온기가 나를 녹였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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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설레는 이 느낌. Oh, it's a beautiful night.
너무 좋아.
Yeah. 더없이 완벽해. Oh, 모든 순간이 다 너로 가득해. I've never seen anyone like you in my life.
오!
I think I'm ready to be with you for life. 준비했던 모든 마음을 내게 전부 고백하려 해.
Say yes,
내 맘을 받아줄래?
say yes,
사랑할게 너만을. Yeah, yeah, yeah. 밝게 서로를 비춰 찬란하게 시작해.
say yes,
함께라면 not afraid.
Say yes.
언제나 네 곁에
Yeah, yeah, yeah.
우리 둘만의 꿈을 아름답게 시작해. One, two, all I wanna do is make you smile.
와, 이것도 진짜 타이틀곡감인데?
모든 날 모든 순간.
와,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저는 수록곡 중에서는 Say Yes가 제 취향이에요. 다른 거 Starry Night도 한번 들어볼게요. 근데 이거는 뭔가 분위기가 있어. 분위기가 있는 곡.
I think of you 하루에 처음부터 널 밤이 깊어가는 지금까지도 like I say every day every night 쏟아져 내리는 starlight night 말로 못할 아름다움 You're one and only love.
아, 도입부가 이민혁이네.
슬픈 어둠에 덮인 내 그늘 졌던 맘을 따스하게 어루만져주네. You set my spirit free. I show you how deep is my love. 노래할게 널 위하여.
You're in my dream, you're in my dream.
Close to you.
아니, 이 부분이 진짜 여기
Close to you. 어디서나
귀 옆에서 바로 불러주는 것 같아.
우리 빛나줘 우리
Close to you, 언제까지나 close to you, 어디서나.
저 하늘의 별들처럼 우리
노래 좋다. 이 앨범에, 이번 비투데이라는 미니 앨범에 LOVE TODAY 타이틀곡뿐만 아니라 지난해 10월부터 시작했던 그 비커밍 프로젝트의 곡들이 실려져 있는 앨범들이거든요. 불씨랑 그리고 비올랏이랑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이렇게 세 곡을 먼저 공개를 하고 지금 공개된 게 Say Yes랑 Starry Night이랑 타이틀곡 Love Today인데 정말 너무 좋고 진짜 역시 비투비다운 곡인 것 같습니다. 봄날의 기억 그리고 봄이 피어나. 비투비가 봄에 대한 곡을 만들었을 때 정말 그 특유의 느낌이 있거든요. 진짜로 되게 벅차오르는 느낌? 감동적이면서도 잔잔하기도 하면서 또 벅찬 느낌이 그게 정말 최고거든요. 그래서 이번 앨범도 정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엠카랑 뮤직뱅크랑 여러 음악방송 활동을 돌 텐데 정말 그 무대에도 정말 기대가 되고 세트장이랑 그리고 헤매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투비 LOVE TODAY 뮤직비디오를 리액션 해봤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비투비였습니다. 그러면 이번 활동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하고 <laughs> 네, 안녕.